체조와 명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납이라는 말은 토고납신의 준말로 탁한 기운을 입으로 내어보내고 코로는 새로운 기운을 들어 마신다. 즉 몸을 정화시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겠습니다. 호흡 명상은 숨에 마음을 둠으로 내면에 다른 생각이 들어오는 것을 막고 마음을 평안히 합니다. 마음의 스트레스를 정화하는 것입니다. 기에 대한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기는 생명을 유지하는 에너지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가 신이 되고 또 기가 정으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가슴과 상복부 부분의 중심으로 몸과 마음의 에너지 활동을 갖다 조절을 한다. 그래서 신, 뇌를 중심으로 생성된 형태의 에너지가 정신작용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이 기는 정, 아랫배를 중심으로 형성된 에너지가 육체적 활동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상단전, 중단전, 하단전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통상적으로 기공을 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어, 단전호흡을 기공이라는 표현과 동일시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전을 이용한 호흡법으로 건강장생법의 일종이다, 일명 태식법이다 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전에 차원 높은 에너지를 형성을 해서 건강을 도모하고 또 정신수양을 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장생수련법이 널리 행해지지는 않았지만 지식인들 중에서는 도인, 단전호흡법, 건강관리법 뭐 여러 이름의 하나로서 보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기혈정의 원리, 즉 정신집중력 강화, 호흡 메커니즘의 활력 향상 뭐 이런 형태로서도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단전호흡을 통한 기의 축적, 즉 기공의 원리는 명상을 통한 잠재의식을 강화해서 외적으로 환경에 대처하는 능력이 향상이 되고, 또 호흡의 강화를 통한 경락의 활성화를 통해서 기의 축적을 통한 몸의 유기적인 시스템화를 만들어서 병 없는 건강한 생활을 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기공의 목적입니다. 단전호흡을 통해서 호흡을 강화하고 경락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호흡 방법 개선을 통해서 체내의 산소 공급을 증대하고 경락의 활성화를 통해서 에너지의 흐름을 좋게 만드는 것입니다.
명상에 대한 이해를 해보면은 마음을 조절하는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의식적으로 우리가 어, 연상적인 방법을 통해서 마음의 상처를 치유를 할 수가 있고, 또 명상적으로 호흡과 연계해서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묵상을 합니다. 그리고 의식적으로 명상적으로 이것이 결합이 되어서 무의식적으로 자신에 대한 삶의 비전을 제시하고 자신의 삶에 대한 행복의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무의식적으로 마음을 조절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명상이라는 것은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나서 순수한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실천하는 과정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간의 모든 생각과 의식은 고유한 내적 의식에 있다는 가정하에서 순수한 내면 의식으로 몰입하도록 만드는 어, 참된 자아를 찾는 수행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개인의 신념, 가치 등의 주관적 관념에서 벗어나 보다 밝고 자유로우며 새로운 방식으로 사물을 바라보도록 하는 데 목적을 둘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명상은 스스로 판단하지 않고 의도적으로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며 정신작용으로서 의식, 정체성, 현실에 대한 깊은 통찰력으로 심리적인 안정을 얻고 최적의 의식 상태에 도달하는 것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적으로는 마음의 성찰, 외적으로는 감각기능. 그래서 발전 과정을 보면 마음의 안정은 자신의 정체성 자각과 마음의 안정을 통해서 어, 마음의 평화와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또 활력 넘치는 육체, 건강한 인체와 유기되어 내 활동의 범위를 키우고 힘이 강화되면서 활력 넘치는 건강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공의 준비와 마음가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전호흡을 위해서 사전 준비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순차적으로 호흡 범위 확대를 갖다가 예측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호흡의 진전 정도에 따라서 단계별로 어, 점진적으로 호흡 운동을 갖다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약해진 건강을 회복한다는 차원에서 늘 꾸준하게 정성껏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호흡 운동과 시간, 장소를 잘 선택을 하고 복장의 상태와 평소의 식사, 그리고 호흡과 관련된 기본적인 지식을 습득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전호흡의 운동 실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토납 운동의 실제에 있어서 공통사항과 수련 자세를 살펴보면은 몸과 마음의 긴장과 유연을 위한 사전운동 그리고 마무리 운동은 필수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전운동과 마무리 운동은 호흡을 동반한 체조, 동작 기공으로 하게 됩니다. 수련 자세는 여러 자세가 있지만은 선자세, 바로 선자세, 기마자세 등이 있고, 안전자세는 가부좌나 반가부좌, 꿀안전자세 등이 있습니다. 턱을 가볍게 당기고 눈은 감거나 반 정도로, 그리고 시선은 코끝에, 마음은 단전에 두고, 어, 이는 앙하듯이 머물고 혀는 말아서 입천장에 붙입니다. 척추는 위에서 볼 때 반듯하게 펴고 엉덩이와 꼬리뼈는 안으로 감은 듯 그렇게 자세를 갖다가 갖추면 될 것 같습니다. 기운을 정화하는 기초 단계로 숨결 통로를 엽니다. 몸을 하나의 통으로 또는 풍선으로 생각을 합니다. 흡기는 코, 호기는 입으로 하는 것입니다. 숨에 마음을 두고 코를 통해서 들어오는 숨을 마음이 따라가도록 합니다. 공기가 코, 후두, 척추, 안면부, 가슴 순으로 들어가게 하며 의식적으로 늑골이 양옆으로 풍선이 부풀어지듯 가슴 전체가 확장되게 합니다. 호기는 입으로 서서히 내쉬며 풍선에 바람 빠지듯 가슴이 줄어들게 합니다. 이 단계로서 안정복식 호흡으로 일 단계와 다른 점은 숨을 들이쉴 때 하복부에 압력을 가해주는 방식입니다. 압력은 허리 뒤에서 배꼽 아래로 나선형으로 아랫배 전체가 팽창되게 됩니다. 숨을 내쉬면서 하복부 기에 혈이, 허리 방향으로 깔때기처럼 당겨지게 하고, 숨을 많이 들이쉬거나 무리한 압력은 삼가하고 내쉬는 숨은 입으로 후하게 이렇게 합니다. 사 단계는 단전을 형성시키고 완성하는 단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숨을 코로만 들이쉬고 내쉬고 명문으로 호흡을 하고, 명문으로 들어올 때는 나선형으로 쌓이고 날숨은 단전에서 명문으로 직선화합니다. 의식이 호흡을 떠나지 않게 하고 단전에서 일어나는 느낌과 소리에 집중을 합니다. 들숨과 항문을 닫아주고 숨을 멈추고 숨을 내쉬고 멈추고 단전에 집중을 하며 열 번 내지는 이십 회 정도 행한 다음에 자연호흡으로 단전과 명문에, 특히 단전의 구심점을 느끼고 점진적으로 호흡의 범위를 넓혀 나가는 것입니다.
단전호흡에 필요한 기본 운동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인체조입니다. 도인체조는 혈맥이 통하고 근골의 긴장과 이완을 시킵니다. 기본적으로는 국민체조로도 가능하지만 요가, 기공 동작으로도 합니다. 자극운동으로서 마찰이나 두드림, 조타 등이 있겠습니다. 마찰 세수공, 손바닥을 비벼서 얼굴로, 열기로 얼굴을 세수하고 머리 위로 빗어줍니다. 이공은 청구를 치고 귓불을 자극하고, 비공은 코뼈를 양옆으로 눌려주고 인지로 아래 위로 문질러줍니다. 목공은 눈가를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고 문지름, 엄지로 눈물색을 자극합니다. 두공은 손가락 지면부로 머리 전체를 눌려주고 톡톡 두드려줍니다. 체공은 몸 전체를 손바닥으로 따끔따끔하게 쳐주고 문질러서 쓸어내어줍니다. 단전치기는 기본적으로 태권도 소기마식 자세가 있고 대기마식 자세가 있습니다. 아, 자세를 설명을 하면 발은 열한 자, 넓게 어깨 넓이 정도로 벌린 상태로 무릎을 삼십 도 정도 구부려서 무게중심이 발바닥의 중앙에 떨어지도록 섭니다. 어깨를 비롯한 온몸에 힘을 빼고 턱을 목 방향으로 당겨줍니다. 팔을 사십오 도 아래로 뻗어 손바닥으로 단전 부위를 채, 채찍 치듯이 합니다. 이때 무릎은 탄력적으로 가볍게 폈다 굽었다 합니다. 매일 아침 오백 회 이상 공복에 장운동과 병행하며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초기에는 시커먼 멍이 나올 수 있으나 있으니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신경을 어, 쓰면 되겠습니다. 장의 운동으로서, 어, 태권도, 소기마식, 대기마식의 방법이 있는데, 어깨와 몸에 힘을 빼고 양손 엄지와 엄지, 검지와 검지를 붙여서 단전 중심으로 하복부에 올려놓고 턱은 목 방향으로 당겨 머리를 위로 뽑아 올리듯 합니다. 발은 열한 자, 넓게 넓이 정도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삼십 도 정도 구부립니다. 숨을 내쉬며 하복부 기해 부위가 허리 위 뒤 명문 방향으로 척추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쭉 당겼다 툭 놓아주면서 숨을 들이쉬는 요령입니다. 그리고 익숙해지면 숨을 들이쉴 때 하복부에 지그시 압력을 가해주며 호흡에 맞추어서 운동합니다. 간혹 장운동 시 배가 당기고 결리는 등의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때는 운동을 잠시 멈추고 복부 전체를 시계 방향으로 두드려주고 쓸어준 다음에 잠시 쉬었다고 합니다. 장운동 역시 단전치기를 한 다음 오백 회 이상 운동을 합니다. 자세는 여러 형태로 바꿔가며 운동하면 효과적입니다.
임맥 풀어주기와 도리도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앞을 흐르는 맥, 스트레스를 받으면 화가 차서 가슴이 막힙니다. 그래서 목 아래 오목한 부위에서 가슴 중앙 아래 명치까지 두드리고 문지르는 방법입니다. 주먹을 쥐고 수도 부위의 도톰한 부분으로 같은 요령으로 두드려줍니다. 양측 쇄골 부위의 아래 부분도 두드려주면 어깨와 목의 통증도 완화됩니다. 입을 벌리고 하하 하면서 두드리면 가슴의 화가 빠져나갑니다. 도리도리를 병행하여 명치, 복부, 허리, 배꼽 주위, 단전을 양손 수도 부위로 두드려주면 복부가 이완되어 단전호흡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등치기와 괄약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치기는 지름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나무이면 등치기에 알맞습니다. 소나무, 편백나무 등 나무에 척추와 엉덩이를 고루 기대고 발과 나무는 본인의 한 발 정도 간격으로 두고 등을 나무에서 떨어지게 하여 바로 섰다 느낌이 들 때는 나무에 등을 칩니다. 입을 벌려서 하 하면서 소리를 내어 몸속의 독소가 입으로 나가도록 숨을 토합니다. 처음에는 십 회, 이십 회 정도 하고 점차 숫자를 늘려나갑니다. 괄약 운동과 항문치기로서 등치기 요령과 같은 요령으로 허리를 숙여 손으로 발목을 잡습니다. 나무를 칠 때 항문을 직장 안으로 말아 올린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합니다. 동작 기공 따라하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의 기운을 단전으로 끌어들이는 운동법인데 체기 기공 운동으로서 어, 서서 손을 부드럽게 밀었다 당겼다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추동 기공 운동은 몸 전체를 흔들어서 뇌와 각부 장기의 생체 전기를 활성화하는 그러한 운동이 되겠습니다. 오행체법 기공 운동, 코어 안정성 회복 운동이라고 어, 표현을 했는데, 예, 하단전 구축과 코어 운동이 단전호흡으로서 서로 연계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몸통의 중심에 하단전이 위치되어 있는데 단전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주요 경혈들이 시스템으로 상호 유기되어서 단전을 강화하고, 단전은 또 신체를 하나의 통일체로 연결주는, 시켜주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코어 안정성을 높이는 동작 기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코어 운동은 인체의 세로축인 척추와 가로축인 복부, 허리, 골반부, 횡격막 근, 근육과 관련된 골격, 근육을 가리키는 코어 근육의 안정성 또는 코어 근육 강화 운동은 사람의 신체에 연관된 부가적인 운동 수행 능력 향상에 필수적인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리를 굽혔다 폈다 벌렸다가 허리를 굽혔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은 앉아서 어, 머리를 자극하고, 두 번째는 누워서 편안한 자세로 하고, 세 번째는 누워서 다리와 팔을 들고 있는 상황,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흡 운동은 개인의 운동 정도에 따라 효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무리하게 호흡을 참거나 길게 하려는 등의 정도에 지나친 호흡 운동은 폐단을 불러올 수 있으므로 삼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